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다! 어제 채널 A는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어떤 식당들에서 법카로 361회 결제를 했다는 제목의 단독 보도를 냈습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뭐가 문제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봤더니 2010년부터 성남시장 재임 기간 동안에 식당 4곳에서 361회 총 8천만 원 상당을 법카로 결제했다. 그러면서 박수영 국힘 의원의 발언이 나옵니다. 동일한 식당들에서 성남시장 8년 재임하면서도 많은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시 담당자가 또 배모 씨이기 때문에 의혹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자, 동일한 식당에서 집중적으로 많이 결제를 했다는 게 문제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따져볼게요. 8년 동안 360회 8천만 원을 결제했습니다. 그러면 연평균으로 따지면 45회 연평균 1천만 원씩 결제한 게 되는 거고요. 월평균으로 따지면 3.7회를 80만 원 정도 쓴 겁니다. 자, 그걸 식당 4곳으로 나누면 한 곳당 매달 20만 원 정도를 썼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회식 비용 아닙니까? 회식 비용으로 따져도 이거는 너무 적은 금액 아닙니까? 또 어떤 곳은 매일 가는 단골 밥집으로 보여요. 도대체 이게 무슨 문제라는 겁니까? 문제라고 냄새를 피우기 위해서 8년치를 총합산해서 제목으로 띄우고 금액을 띄우면 금방 계산이 되니까 횟수로 띄운 거 아닙니까? 이것을 뭐 단독 기사라고 심각한 표정을 해가면서 보도를 또 하고 있습니다. 7만 8천 원짜리 기소를 하더니 이젠 보도도 저렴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시민들의 어이없다는 댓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평균으로 따져봐야 20만 원입니다. 많을 땐 40만 원이 넘을 거고 적을 땐 5만 원도 채 안 된다는 말이죠. 8년 지출한 접대비 금액이 저 숫자라는 게 이상합니까? 군중 속이는 숫자 놀이 하지 마시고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분석으로 기사 쓰세요, 기자님. 법카가 뭔지 몰라? <laughs> 나경원 주유비 5천만 원, 원희룡 와규집 1천만 원, 원희룡 복어집 1천만 원, 윤석열 검찰 특활비 147억 원, 한동훈 미국 출장비 비밀. 이건 안 궁금하니? 자, 이런 댓글들이 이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재명 대표의 검소한 법카도 문제 삼고 있는 가운데 한국일보에서는 내년 예산에서 한동훈의 법무부가 특활비를 더 챙겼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의 실세 부처인 법무부가 예산 칼바람 속에서 특수활동비를 더 늘린 것으로 확인이 됐다. 법무부는 올해 최종 특활비 편성액인 2차 추경 경정 예산을 기준으로 보면 14개 부처 중 가장 많이 늘어난 5억 1,800만 원이 늘어났다. 이에 따라 내년 법무부 특활비 규모가 183억 원에 이른다.
자, 이런 게 단독이죠. 한동훈이 용처를 밝히지도 않고 쓸 수 있는 돈이 내년에만 183억 원이라고 합니다. 한동훈은 수십억 단위로 돈잔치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는 7만 8천원으로 기소하고 만원 단위로 흠집을 내고 있습니다. 아, 이 불공정 도대체 언제까지 어디까지 가나 보겠습니다. 딱! 현재 글로벌 RE100 캠페인을 총괄하고 있는 잼 키민스 클라이밋 그룹 대표가 한국 정부의 신재생 에너지 비중 축소 계획에 대해서 강력히 경고장을 날렸다고 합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RE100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사용 전력을 재생에너지로 하자라고 하는 전 세계적인 캠페인입니다. 이게 단순히 캠페인만이 아니라 앞으로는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는 기업이나 나라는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 RE100에 가입한 기업들 간에만 거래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한국은 여전히 원전만을 외치면서 거꾸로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RE100 대표가 한국의 장기적인 경제 전망은 악화될 것이다. 윤석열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비중 축소 그 예산은 매우 실망스럽다. 한국 정부의 결정으로 인해서 한국 기업들은 수조 달러의 투자를 놓칠 위험이 있다 라고 경고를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 구체적인 근거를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RE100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확대됨에 따라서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업의 투자가 몰리고 있다. 또한 구글, 애플을 비롯한 379개의 글로벌 기업이 현재 여기에 동참하고 있다. 국내에서도 현대차, SK 등 22개의 기업이 가입한 상태고 삼성전자도 곧 가입을 할 것이다. 그런데 한국 정부가 이 기업들에게 재생에너지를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 그 신재생에너지 예산을 대폭 삭감한 것만 봐도 너희들 진짜 큰일 났다. 현재 다른 나라들 하는 거 봐라. 대만 정부는 TSMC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이 RE100 달성을 위해서 덴마크 풍력 기업과 해상 풍력 계약을 체결할 때 대만 정부가 그 송전망 이용료를 90%를 부담하는 과감한 조치를 했다. 일본의 경우에도 소니 등의 대기업들이 RE100 이행을 위해 공장을 해외로 이전할 것이라며 정부에다가 재생에너지 확대를 대대적으로 요구하고 나서고 있다. 게다가 우리나라 대한상공회의소의 조사에 따르면 국내 대기업의 29%, 중소기업의 10%가 글로벌 기업으로부터 직간접적으로 재생에너지 사용을 요구받고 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예산도 줄이고 대책도 없다. 이거 거스를 수가 없는 대세인데 이거 한국 정부만 거스르고 있다. 그래서 너희 한국은 앞으로 수조 달러의 투자를 놓치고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될 거야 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자, RE100 대표의 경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이라 어려워요. 이재명 대표가 후보자 토론할 때 RE100에 대해서 물어봤는데도 윤석열은 몰랐습니다. 여전히 그는 무슨 말인지 모를 겁니다. 무슨 말이야? 원전이 최고지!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골든타임을 놓치는 걸 보면서 우리나라가 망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BTS 공연 논란이 크게 일었습니다. 이유는 안전이 담보되지 않은 그런 장소에서 무려 10만 명을 모아 공연하겠다는 무모한 계획이 나왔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더 탐사는 이와 관련된 매우 충격적인 보도를 내놨습니다. 국힘당 관계자와 통화를 하면서 더 탐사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 BTS 공연에 관련해서 가장 고려되었던 부분이 10만 명 관객 동원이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입장이 있을까요? 그러자 국힘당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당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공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번에 부산에서 예정된 BTS 공연도 초기에는 8만 명 규모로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서 할 것이 유력했는데 천공이 10만 명이 수용 가능한 곳에서 하라고 언급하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였습니다. 하. <laughs> 최근 화제가 된 이 영상에서 천공은 BTS 공연을 언급하면서 10만 명이 들어가야 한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천공 말대로, 이 천공의 영상대로 실현하기 위해서 그 어처구니 없는 허벌판에서 공연을 하겠다는 최초 계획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김건희 위에 천공 있다는 풍문이 사실로 확인되는 순간입니다. 나라가 대통령도 아니라 영부인도 아니라 일개 사이비 교주 무속인에게 좌지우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전방위적으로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다. 신이시여, 도대체 우리더러 어쩌라는 겁니까? 마치겠습니다.